자, 제가 조금 전에 특별한 시간 팬 서비스가 있을 거라 그랬죠? 네 분, 네, 우리 스텝의 안내를 받고 무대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뭔가를 저희가 뭔가 선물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선물을 들고 오셨는데 전 너무 궁금해요. 잠깐만요. 이분 어서 오세요. 주지훈 씨의 팬인데 박성웅 씨에게 질문을 하셨는데 선물은 누구 겁니까?
지훈 오빠 거요.
자, 축하드리고요. 자, 일단 마침 또 주지훈 씨가 뽑아주셨어요. 선물 전해주시고 휴대폰 꺼내서 셀카 타임 가져볼게요. 와와와. 자, 하나, 둘. 자, 박성웅 씨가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. 자, 휴대폰을 켠 채로 갖고 와주세요. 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주지훈 씨도 선물 드릴게요. 주지훈 씨 오른쪽에 보면 선물을 우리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이 들어있는 젠틀맨 달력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 네. 이분 다 이루셨네요. 축하드려요. 네. 자, 그리고 나와주시죠. 두 번째 분 나와주시죠. 우리 박성웅 씨가 뽑으셨죠? 아, 최성은 씨. 네, 나와주세요. 자, 포토 사진을 찍고요. 그리고 우리 성훈 씨도 선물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네, 셀카 타임. 여기 뭐 난리 났어요. 자, 축하드립니다. 선물 드렸고요. 마스크 챙겨가세요. 떨어졌어요. 네. 자, 그리고 또 올라주시죠. 아, 맞아요. 박성웅 씨가 뽑으신 분입니다. 오늘 오렌지색 코트가 너무 시선 강탈이에요. 선물 받으시고요. 아, 너무 좋아하시네요. 자, 포토타임. 자, 전화기를 켜서 가지고 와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여기는 뭘 해도 다 같이 해주고 계세요. 2, 1, 찰칵. 좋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선물 받으시고요. 포옹 한번 해주시죠. 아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감독님이 선택하신 와주시기 바랍니다. 김경원 감독님께서 선물 드리고요. 포토타임 갖도록 해요. <laughs> 지금 너무 좋아하고 계시네요. 자, 포토타임 함께 가져볼게요. 네, 이쪽으로 이렇게 돌으시면 아마 우리 배우분들이 함께 도와주실 거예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순식간에 8장을 찍으세요. 대단합니다. 축하드려요. 우리 팬의 마음을 또 알아주시네요. 네. 아이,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하드려요. 네. <laughs>